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가 어떤 민족입니까? 낮에 자고 밤에 일어나는 그런 게 백수 아닙니까? 어, 나 못하겠어. 일어난 시간 현재 두 시 삼십칠 분. 두 시 삼십칠 분은 아니고 두 시에 일어나서 세수하고 어제 피부를 진짜 다 건드렸더니 미친 듯이 트러블 생겨가지고 아 트러블? 흉터 생길 것 같아서 급한 대로 팩하고 있습니다. 치킨을 적셔가지고 얹은 팩이에요. 딱 봐도 요거트가 부족해 보이니까 먹다가 요거트를 또 넣고 요거트가 또 많아져 보이면 시리얼을 더 넣고 더 먹으면 돼요. 여러분, 저... 어, 내 다리구나. 저는 게임을 잘 안 해요. 왜냐면 초이 때 바람의 나라를 시작으로 넥슨 게임은 진짜 안 한 게 없고요. 특히 메이플 스토리를 진짜 열심히 했어요.
어둠의 전설, 바람의 나라, 거상, 플레이, 아스라라고스.
일렌시아, 뭐 아무튼 진짜 엄청 많은 게임을 했었고 대학교 때는 롤을 진짜 열심히 했었어요. 아 맞아, 크아 카트 이런 것도 물론 했지만 저는 알피지 진짜 좋아했고 특히 사냥하는 거 진짜 너무 좋아했거든요. 오랜만에 제가 또 백수니까 시간이 많잖아요. 그래서 메이플 스토리를 하려고 들어를 갔어요. 넥슨 로그인을 하죠, 이제 오랜만에. 그러면은 들어가자마자 항상 이런 경고창이 뜹니다. 보안이 <laughs> 위험 수준이라고 떠요. 헐, 해킹범 미쳤냐고. 아, 내가 진짠데 로그아웃 되다니. 로그인 관리를 클릭해서 다시 로그인을 합니다. 보시면 그냥 계속 같이 쓰고 있어요. 제가 접속하고 십오 분 있다가 접속하고 접속하고 하는데 아이피가 일단 다르고 계속 다른 아이피로 접속을 해요. 이 게임을 하는 건지 아닌 건지 모르겠는데 던전이랑 바람을 맨날 들어가요. 그래서 제가 한번 바람의 나라를 깔아봤어요. 근데 제 아이디가 그대로 있더라고요. 확실하게 해킹을 당했는데 등록된 이메일이 다른 이메일로 변경된 게 맞냐, 아래 이런 이메일로 등록이 됐다. 이거 해킹범 이메일인데 그래서 이분이랑 같이 쓰고 있어요. 아이디를 해킹범이랑. 제가 비밀번호를 바꿀 수가 없더라고요. 이메일로 인증 메일을 받아야 돼요. 지금 그래서 급한 대로 이걸 해놨는데 계속 이렇게 로그인 되는 거 보면은 해외 로그인도 아닌 것 같고.
하려고 하는데 기존에 있던 아이디 보세요. 언제적 야붕인가요? 진짜 대박이다. 이천삼 년 때 썼던 아이디인데 비번이 뭘까요? 사람 많아서 캐릭터 생성 <laughs> 제한됐대요. 나 진짜 해킹범이랑 아이디 같이 쓰는 수밖에 없다. 대박. 와, 탈퇴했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요, 저? 오랜만에 야우 너를 만나서 반가웠어. 지금 들어가면 해킹범 놀랄 텐데. 루나의 캐릭터 있으면은 하나 있으면 생성 가능하대요. <laughs> 저 이거 있거든요. 구남친과 커플 아이디. 어우 진짜 개극혐. 구남친이라고 해도 미안. 어우 미안해. 말 이쁜 말 해야지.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아 닉네임. 닉네임 고민된다. 얘 진짜 귀엽지 않아요? 지금 이거 보고 이런 거 진짜 너무 센스 있고 귀엽잖아요. 이것도 센스 있고 귀여워요. 뭐야, 저 환불해주세요. 잡았다 요놈 오타 나가지고 잡았다 요놈. 근데 그냥 키우게요. 귀찮아서. 어이없어. 잡았다. 친구랑 약주를 하러 갈 건데 제가 화장품을 차에다 다 두고 와서 동생 방으로 급히 왔어요. 일단 대충. 지금 몇 살이야? 최소 십 년은 넘게 메이크업 했을 거 아니에요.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숙련돼서 진짜 빨리 할 수 있어요. 오늘 만나는 친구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친구예요. 중학교 이 학년 때 짝꿍이었는데 그 인연이 이렇게 지속되고 있습니다. 동네 친구라 동네에서 만날 거거든요. 그래서 뭐 화장 빡시게 하고 막 그럴 필요 없어요. 눈썹 그리는 게 없네. 너무 진한가? 저 눈썹 못 그려요. 저 연예인 보고 막 와 대박이다 막 진짜 잘생겼다 뭐 이런 거 진짜 근래에 없었던 것 같은데 제가 스타워즈를 본 적이 없었거든요. 최근에 스타워즈 이천십칠 년인가 십팔 년에 나왔던 돌아온 레전드인가? 뭐를 봤는데 거기에 악당처럼 나오는 애가 있는데 그 동굴에 있는 여자 주인공이랑 계속 대화하는 장면이 있는데 아 이름도 모르지만 진짜 엄청 섹시해가지고 막 검색해보고 나온 영화 줄거리 막 찾아보고 그랬어요. 갑자기 그 생각이 나네요. 다 한 건가 화장? 눈화장. 전 눈화장 진짜 대충이에요. 어차피 까만 거 칠할 거니까 제일 시까만 걸로 그라데이션 해주고 끝에만 더 진하게 해줘요. 다들 명절 때 스트레스 받는 이야기 안 들으셨나요? 맨날 빠지지 않는 거 결혼 얘기. 결혼 얘기 말고는 뭐 크게 있지도 않아요. 아니 결혼을 무슨 숙제처럼 자꾸 하라고 하라고 하니까 스트레스 안 받을 일인데도 받게 된다니까요. 사랑이 숙제냐고. 어, 쌍꺼풀 생겼다 왼쪽.
키키 쿠쿠 코코. 다한 거 맞는데 왜 이래? 왜 이래? 어머, 내 뒤에 후광 뭐야? 저는 지금 차 키를, 아니 차 키가 아니라 차에다가 지갑을 두고 온 것 같아가지고. 차 오랜만이다. 오늘은 시동 안 꺼졌네. 여기 두고 간 게 있어서. 아, 이럴 수가. 여기 지갑이 없네.
웃긴 게 때가 되니까.
여러분, 아 짜증나. 아, 아 머리 아파. 아, 스트레스. 성실하게 살다 송민주. 나 물류센터에 적재할 때 쓰는 박스가 바로 이 박스인데 이건 이것을 마스터 박스라고 합니다. 후후, 아홉 시, 아홉 시 해요. 코로나 때문에 난리일 것 같아요. 아, 진짜 잘생겼다. 눈썹 그렸어요. 아픔이 있는 갈비. 방에서 키우는 것 중에 하나는 이 떡갈나무, 이름 떡갈비 갈비고요. 갈비는 진짜 잎 세 개일 때부터, 세네 개일 때부터 키워서 이만큼이면 진짜 많이 큰 상태거든요. 처음 왔을 때보다. 아무튼 갈비 하나 키우고, 그리고 얘는 회사 근처에서 샀던 이천오백 원짜리 스투키인데요. 물도 진짜 몇 개월에 한 번씩 주고 그랬는데 어느 날 이렇게 새싹이 올라왔더라고요. 기적처럼. 얘를 오늘 화분을 옮겨주려고 해요. 여기에다가 키울 거예요. 갑시다. 와, 흙냄새 보소. 저도 왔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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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얼굴에 다 튀었어. 오, 빠졌다. 이거는 옮겨놓고.
올케네는 났는데 투투였어. 근데
아, 스투키. <laughs> 투투, 투투래.
진짜 웃기더라고.
스투키야, 이거. 투, 스투키라고.
응? 근데 이 이파리가 양쪽에 있었어. 요런 게 양쪽에 있고 가운데가 투투로 나오더라고. 요게 이게.
그럼 그거 스투키가 아닌 거 아니야?
그러니까 키 여기다 키워보는 거야. 아, 여기다 키워봐. 일단 뭐 무십 개가 나오려니.
너무 빡빡했지.
엄마 이거는 그럼 어디로 옮겨? 얘? 내 방?
응.
내 방?
응.
어, 괜찮은데? 아 무거워. 아유 힘들어. 얘가 금전수래요. 진짜 큰데 이제 물 처음 왔으니 물을 우리 투투도 이렇게 세 그루 키울 거예요, 방에서. 흔들리는 바람 속에서 내 카페트도 달렸던 거야. 어, 눈부셔. 며칠 만에 나온 거죠, 저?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점심. 게장 이마트에서 산 건데 진짜 맛없어요. 절대 사면 안 돼요. 이거 두 번째인데 저번엔 어떻게 먹었는데 두 번째는 더 맛없어요. 저희 집에 그 피아노가 있거든요. 건반 피아노는 다른 집에 들려서 전자 피아노로 샀었거든요. 악보는 초등학교 때 쓰던 것도 보관하고 있는데 이거 진짜 좋아했던 기억이 나요. 이거 이 권도 있었는데 이거는 최근에 두 권 산 건데 이 감성 발라드는 아 너무 어려워요. 이거 제가 유일하게 칠 수 있는, 여기서 제가 제일 잘 치는 곡이 하나 있어요. 제일 좋아하는 거. 그래도 좀 들어봤던 거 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얘도 꾸준히 연습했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집에 있는 시간도 많으니까. 들어가는 볼트같이 생긴 애 제가 가져다 버린 게 기억이 나요. 어쩌냐? 어떻게 하냐? 여섯 시 오십오 분. 자막에 넣을 수 있는 폰트 뭐가 괜찮은지 찾아보고 있어요. 딴딴따다단따다다다. 이백십 폰트들은 다 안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아무리 넘겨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저 오늘 오후 세 시에 이거 타고 싶다고 친구랑 대화를 했었단 말이에요. 방방이 타러 가고 싶다고. 이거를 싸게 판다는 글이 있는 거예요. 두 개에 오만 천 원인데 삼만 팔천 원에 판다 그래서 바로 결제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삼십일 일까지인 거예요. 오늘 이십구 일인데 금요일까지예요. 오늘이 수요일. 그림 바뀌기 전에 한 번 더 봐야겠어. 미술관 가고. 와 진짜 지긋지긋하다. 이거 아직도 안 읽어. 얼마 남지도 않았는데 왜 이렇게 안 읽혀질까? 이거 책 안 읽으면 죽기.
단어도 삼십 개 매일 외우는 게 쉽지가 않네요. 좀 줄여서 이십 개, 이십 개로 줄여야겠어요, 영어 단어. 할 수 있어, 민주. 일단 영상 편집부터 진짜 빠르게. 저는 약간 일 벌리는 거 좋아하고 그냥 계획을 좋아하고 실행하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이런 것도 다 진짜 계획 앞으로 해야겠구만. 할 게 많구만. 음악 채널, 유통, 맞아, 이모티콘 만들기. 이거 삼월 달부터 쓴 노트인데 저는 일별로 쓰거든요, 스케줄러. 열심히 안 산 주는 이렇게 쉬고 열심히 사는 주는 이렇게 살고. 새싹 다시 키워보기. 저 한때 새싹이 염증에 좋다 해서 염증은 위염밖에 없었지만 엄청 열심히 키웠었거든요. 세 번인가? 잘못 산 방방권 때문에 누구랑 타러 가지? 아니면 혼자 이틀 내내 방방이를 타러 가야 하는가? 아, 방방스. 이렇게 먹으면 맛있는 거 알죠? 달고 짭짤. 뭐가 빠진 것 같은데 뭔지 모르겠어요. 뭘까? 지금 현재 시간 열두 시 이십사 분. 내일 정말 빡빡한 스케줄을 보낼 예정이에요. 내일 방방이 타는 게 제일 큰 이슈입니다. 어렸을 땐 이 뒤에 갈색 부분 진짜 싫어했는데 지금도 좋아하진 않아요. 파있는 계란. 또 시동 안 걸려요, 저. 또 방전됐어, 배터리. 하이패스 뺐어야 됐나? 이게 뭐야. 와, 이거 제 건데. 예, 여기 있었구나. 저는 이렇게 메이크업을 다 했습니다. 저 근데 하나 걱정인 거는 이따가 친구를 만나잖아요. 제가 친구를 안 만나면 모르겠는데 친구를 만났는데 제가 물미역일까 봐 머리가. 지금 매직 전. 매직 전이고 드디어 오늘 미용실 가서 읽으려고요. 양치하고 지금 이제 나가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잘 잤어. 배터리 교체해야 된다고 해요. 다음 편을 공개합니다. 친구가 늦는다고 합니다. 머리는 클레오파트라 같아, 지금 보니까.
저 지금 두 시간권, 두 시간권인데 이미 두 시간 못 타요. 아홉 시에 마감인데 중간에 타다가 쫓겨나겠죠? 친구가 일이 늦게 끝나서 이제 지하철 탔다니까 한 시간? 한 시간 탈 것 같아요. 미리 들어가 있을 수 있나 가보려고요. 두 개, 이 스티커는 몸에 붙이는 거고 이 양말은 신고 <laughs> 삼천 원 진짜 웃겨.
삼성 카드로 삼천 원.
이거 오른쪽 팔찌. 우리 빨리 빨리 그거 해보 해야 돼.
우리 야 우리 이십구 일 갈 이십구 일 갈까?
들어가야 돼.
우리 스물아홉이잖아.
아씨, 우리 나이? 진짜 웃겨.
오백 원. 두 분 다 넣은 이십팔. 혹시 물품 보관함 이용하셨?
여기 노란색부터 가가지고 S자래요. 이거 타는 거는 여덟 시에 한다고 합니다. 이것부터 빨리. 야, 진짜 재밌겠다. 야, 잠깐만. 런닝맨 아니야? 아, 진짜 재밌다.
여기서 일로 뛰는 거 아니야?
우와! 우와. 아이씨. 와, 아이씨, 이거 아니라고. 뛰고 타고 가야지. 오.
마지막 곡입니다. 마지막 곡이에요.
나는 거 봐라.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애기들 많네.
야, 네 양말 야광이야. 네 양말 야광이라고.
우와, 의자에. 아, 어깨 아파.
이거 진짜 무서워.
이라키. 게임이요?
게임할 건데 게임 시켜드릴까요?
응? 두 명 들리는데?
아, 짐만 놓고 갔다 올까?
어, 짐 두고 가. 저는 친구랑 바운스 이제 갔다가 <laughs> 짐도, 야, 짐도 여기 주차장 여기 땅바닥에 두고 <laughs> 차만 없어졌어.
이랬는데 그녀가 또 내가 남아있는
<laughs> 짐은 두고 간다. <laughs> 그래, 내 옆에 사람 탈 줄 알고 그렇게 정리해놨지. 다녀와. 깜짝 놀랄 거야.
아, 이거 버리면.
집에 가봅니다요.
어, 우리 이러고 진짜 빠이야?
진짜 진짜 대박이야. 어?
우이진빠? 우이진.
밥 뭐? 어, 근데 밥은 싫고 뭐 간단한 거 먹을까?
응.
야, 너 내일 일정 없다 그랬지?
응.
그럼 네 주변에 한번 돌아다녀보자. 야, 근데 나도 폐활량이 너무 딸려가지고 솔직히 우리 애기였으면 그거 다, 다 했지.
응.
아까 맨 처음에 뛰는 것도.
그치. 야, 그리고 그것들은 가볍잖아.
저 사고 나나요?
할 줄도 모른다고 하시.
아파.
야, 너 스트레칭 안 하지, 근데?
근데 옛날에는 되던 것들 다 한대 지금.
왜?
요가는 진짜 안 돼. 나 저번 요가 수업 솔직히 말해서 간간히 나 작년에 한 육 개월 정도 다녔었거든, 요가? 적어도 삼 개월은 다녔어요. 그냥 요가 원을.
어, 맞아. 너 요가 했었잖아.
그래. 근데 나 <laughs> 저번에 가서 다리 펴고서 못 따라왔는데 거기 쌤이 처음 하세요 요가?
어.
그래서 내가 모르 놀래가지고 네 이랬어. <laughs> 이렇게 숙이는 건데 나 혼자 앞에 보고 있었어.
어.
안 내려와서.
진짜로?
그냥 이게 끝이어서 이렇게 앞에 거울 봤어.
아, 이거 어떻게 했는다. 다, 따... 야, 콜라 있다.
어, 드디어 마실 거다.
헐.
친구 집에 마실 게 없어요. 유일한 마실 거다.
야, 너 치킨 뭐 먹는 사람이야?
매콤한 비빔면, 담백한 웨지 감자.
And 소스.
아, 마무리 좋았어. 나 홀로그램인 줄 알았잖아. <laughs> 안녕. 안녕히 주무세요. 진짜 너무 힘들어서 아픈 것 같아요, 약간. 맛있는 파스타집이라고 해서 왔습니다. 와, 런치 메뉴. 우리 지금인가?
에이드 서비스. 어, 지금
아, 여기 포장되네.
어, 진짜. 아, 맞다. 치킨 된다.
갑시다.
이거 가면 아, 하나는 레몬 하나. 네 검정색 옷이랑 더 잘 보일 거야.
아, 결국.
그냥 물 이게 있어.
음.
조개가 없는데 조개처럼 시원한 맛이 느껴지고 진짜 꾸덕하고 맛있어요. 비프크림인데 바질인가?
버섯.
저 향나지 않아? 아우, 진짜 맛있어. 저희가 설거지 해드렸어요. <laughs> 원래 무슨 음식이 있던 건지 알 수 없게. 자칭 크아 고수 모셨고요.
어, 지효널짱이라고.
<laughs> 진짜 널짱이야?
아, 지효.
아이디가?
지효널짱. 그래서 애들이 나 초딩인 줄 알아. 그래서 야, 너 무슨 초냐? 이러고. 매서야, 매서?
너무 추워요. 아직 이럴 날씨가 아닙니다. 오 도거든요. 오 도라서 오 도, 오 도.
아씨.
<laughs> 잠들어버렸어. 네 시까지 아주 잘 잤어요. 코로나 확진자가 열두 분, 열두 분으로 는 이 상황, 저는 피씨방을 가려고 하는데요. 이게 맞는 것인가 라는 의구심이 자꾸 계속해서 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빵순이라 빵 사러 왔어요. 아주 빵빵 터지는구만.
빵빵빵.
오늘 저희의 계획은 저는 크아를 할 거고, 저는
제가 발라줄 거예요. 밟아드리겠습니다.
놀랍게도 제가 크아 고수입니다.
나
크아에 일가견이 있는 사람으로서 난 더 이상 말 아껴야겠다.
찐고수.
고수는 말이 없는 법.
<laughs> 존나 어이없네.
<laughs> 키보드 워리어. 이것 봐요. 저 해킹당해가지고 렙 높아요. 어? 나 이천구백 일 됐는데?
누구랑?
<laughs> 성공!
여자친구랑? 성우?
어, 처음은 같이 팀전으로 합니다. 잘해라.
야, 잘해. 야, 내가 아래 볼게. 네가 위에 어?
음. 아, 진짜. 어, 어, 나 못하겠어. 오, 이겼다. 와, 대박. 고릴라예요. 컵밥이랑 떡볶이 사서 치킨이랑 먹을 거예요.
저희 그 이랑요 즉석 국물 떡볶이요.
스팸김치 컵밥이랑.
스팸김치는 튀김 뭘로 드릴까요? 튀김이요?
어? 다 자를 생각 없었는데. 빨리 빼야 될 것 같으면서도 빨리 빼면 흐를 것 같고. 리얼 사운드. 어, 김이 좀 빠졌군요. <laughs> 보통 보통. 아, 생각해보니까 이거 이천팔백 원이네. 봉구스 밥버거랑 비슷, 비슷?
돈가스 얼마지?
봉구스 이천오백 원 아니야?
음.
응.
어? 어? 라이트 신호등. <laughs> 이 핫도그가 진짜 평범해 보였는데 웬걸 안에 떡 들어있었어요. 진짜 미친 거 아닌가? 봐, 진짜 대박인데? 저는 드디어 집에 갑니다. 이틀? 금, 토, 일 아주 재밌게 놀고 집에 가는데 아 진짜 너무 귀찮아요. 저희는 급하게 어딜 가기로 했는데 어딜까요? <laughs> 안녕. 즐거웠다. 안녕.